젊은 사람들이 왜 미국 국가를 틀고 또 가슴에 손을 얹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또 우리 그 보수 우파에서도 또 이런 문제를 제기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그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우리는 자유를 우리 스스로 쟁취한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독립이 아니라 광복이 있었죠. 우리 스스로 독립을 쟁취하지 않았습니다. 이 또한 미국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해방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육이오 사변에서도 공산주의 세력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남침했을 때 그 육이오 사변에서도 또 우리 스스로 우리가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것도 미국의 도움으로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광복 이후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 자유를 지키지 않았고 자유를 하늘에서 떨어지는 천부인권양 우리는 너무나도 방종에 가까운 자유를 누려왔습니다. 결국 그 자유를 스스로 쟁취한 역사가 없다 보니 결국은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종북좌익 세력, 중국 공산당과 북한 조선노동당을 추종하는 세력들에 의해서 지금 가쁜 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암으로 표현하면은 말기암 상황이라고 표현해도 지나친 표현이 아닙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겉만 현재, 겉만 자유민주주의지 속은 공산독재 사회라고 표현해도 지나친 표현이 아닙니다. 그 증거는 문재인 세력들의 코로나 대국민 사기에 의한 독재를 보시면 명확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한 주사, 주사 접종에 의한 많은 사람들이 현재 죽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것만 보더라도 천이백 명이 넘었고, 그리고 중환자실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만 삼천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 바로 이 대한문서부터 저기까지 꽉 찼었습니다. 당시에 나오신 분들이 왜 나왔겠습니까? 이게 체제가 전복될 것 같으니까 많은 분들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모두 나오셨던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탄핵무효, 법치회복, 국회 해산을 부르짖었습니다. 자, 지금 우리 대한민국 현재 상황이 어떠한지 우리가 정확하게 어떤 말씀을 드린다 하더라도 오늘 참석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다 아실 것입니다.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려면 제일 먼저 선행되는 것이 진찰과 진단입니다. 엠알아이나 또는 씨티나 또는 초음파나 또는 청진기나 또는 환자로부터 구두로 얘기를 듣거나 그 모든 것을 가지고서 진단과 진찰을 합니다. 그리고 진단과 진찰에 의해서 어떻게 환자를 치료할 것이냐 라는 어떤 처방과 그리고 진료에 대한 그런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사가 환자에 대해서 정확한 진찰과 진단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결국 처방과 진료 또한 잘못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그리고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은, 아니 이 자리에서 태극기를 흔들면서 탄핵무효와 법치회복, 국회 해산을 부르짖었던 태극기 세력들도 초심을 잃고서 지금 윤석열을 빨고 있고 국가 반란 탄핵 세력인 국민의힘을 추종하고 있고 윤석열을 찍지 않으면 대안이 있어! 이렇게 윽박지르면서 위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너무나도 안타깝죠? 그래서 어떤 분은 윤석열을 찍을 수밖에 없는 것이 강요된 선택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쭤보겠습니다. 강요된 선택, 윤석열을 찍을 수밖에 없는 게 강요된 선택입니까? 저는 윤석열을 찍지 말라, 찍, 찍으라 이래서는 이런 얘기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판단은 바로 우리 태극기 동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 강요된 선택 언제까지 얼마큼 해왔습니까? 오구 대선, 육 일삼 지방선거, 사 일오 총선, 사칠 보궐선거, 우리는 계속 강요된 선택을 받아왔습니다. 대안이 없다. 반문제들을 묻히자. 이렇게 강요된 선택을 하게끔 한 세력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국가반란 탄핵 세력 아닙니까? 저는 이천십육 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때부터 지금까지 오직 한 길, 초질관, 마찬가지로 탄핵무효 법치회복, 박근혜 대통령 복귀 하나로 일로 매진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재 여기서 외치는 박근혜 대통령 복귀, 어떤 분들은 이게 법적으로 가능한 일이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법적으로 가능한가요? 법적으로 가능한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현재 우리 대한민국은 무늬만 자유민주주의, 속은 중국 공산당과 북한 조선노동당에서 현재 통치가 되고 있다고 봐도 지나친 표현이 아니고, 그동안 법치가 다 무너졌고 선거 또한 다 모두 붕괴됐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아니 박근혜 대통령 복귀가 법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이러한 진짜 궤변, 말도 안 되는, 당연히 대한민국은 현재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의해서 헌정이 중단된 상황 아닙니까? 우리는 부르짖고 주장하는 것이 중단된 헌정을 우리는 다시 이어야겠다. 찢어지고 구겨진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겠다. 이게 잘못된 겁니까?
너무나도 자유를 방종하듯이 그동안 대한민국 역사에서 자유를 스스로 쟁취하지 않고 외국에 의해서, 더 나아가서 미국에 의해서 자유를 누리고 이만큼 살아왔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위대한 지도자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서 우리가 경제적으로 의수를 풍족하게 문제없이 살아오고 있는 이 현실, 이 모든 것이 하늘에서 떨어졌고 하늘에서 천부적으로 주었다는 그러한 자기의 권리인 양, 이러한 현실 너무나, 너무나도 안타깝지 않습니까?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대한민국의 현재 의사가 진단해 봤을 때, 대한민국이라는 환자를 진단해 봤을 때 현재 말기암 상황입니다. 그 증거는 문재인이가 그동안 한미동맹을 파괴시켜왔고 또 우리 대한민국의 생존의 핵심이고 또 과거고 현재고 미래인 한미동맹의 종전선언을 저들은 현재 하기 위해서 날뛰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국력을 총동원해서 유엔사 해체와 종전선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를 계속 파괴시켜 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가의 재정을 파탄시키고 있습니다. 그동안 재난지원금이라고 국민들한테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현재 지급해오고, 그리고 백신을 막 사들여오고, 전방 가보십시오. 전방의 군부대 휴전선 가보세요. 지금 대한민국은 북한이 마음만 먹으면 바로 대한민국을 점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물며 북한에서 휴전선에서 서울로 들어오는 주요 도로에, 군사적 중요한 전략적 도로에, 전략도로에 그 세워졌던 대전차 방어벽, 그 다음에 용치 다 파괴시켰습니다. 평화시도 아닌데 다 파괴시켰어요. 그리고 부대를 만들기도 어렵고 정말 유지하기도 어렵고 또 없어서는 안 될 기계화사단, 이십 기계화사단, 이십육 기계화사단, 삼십 기계화사단 해체했습니다.
북한이 두려워하는 이사람도 해체시켰습니다. 지금 문재인의 원자력 발전 파괴, 이거는 대역죄입니다. 지금 지구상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안전하고 그리고 친환경적인, 친환경적인 발전은 원자력 발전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적은 돈으로 많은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 기술을 갖고 있고 원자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술들을 모두 다 발로 차버리고 전 세계가 현재 원자력 르네상스에 접어드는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가 원자력 발전소를 모두 다 건설하고 있는데 우리는 역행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저수지에다가 태양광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렇게 녹화 사업을 통해서 산림이 우수한 정말 산에 그 모든 산을 까부기고 태양광 판넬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방조제, 새만금 가보세요. 거기다가 태양광 발전한다고 설치하고 있습니다. 새똥이 떨어져서 발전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 판넬들은 다 중국산입니다. 대한민국의 적자, 빚이 정부, 기업, 가계 포함해서 약 오천조 원이 됩니다. 우리의 자손들이 앞으로 일 대, 이 대, 삼 대 얼마큼 우리 후손들이 빚에 허덕일지 세금에 허덕일지 보지 않아도 뻔합니다. 그런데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북한 조선노동당과 중국 공산당을 추종하는 이 문재인 세력에게 이들을 탄핵을 시켜야 되고 이들을 끌어내려야 되고 자유민체제를 수호해야 되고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야 할 야당이라는 국민의힘, 그리고 태극기를 들었다는 사람들이 야당이라고 우파정당이라고 얘기하는 국민의힘, 이들이 문재인이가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불법으로 대한민국 정권을 찬탈한 이후 지금까지 한 번도 문재인을 끌어냈습니까? 한 번도 문재인을 탄핵하려고 했습니까? 한 번도 거리에 나와서 문재인을 끌어내겠다고 그렇게 국민들과 투쟁했습니까? 이천십구 년 광화문 집회는 태극기 집회가 아니라 국민의힘, 즉 김무성과 탄핵 세력들을 옹호하고 지지하는 집회였습니다. 그 결과가 이천십 년 사 일오 총선의 결과였습니다. 그렇게 모였으면 당연히 국회의석 이백 석 이상을 자유한국당 국민의힘이 장악해야 될 겁니까? 차지했어야 되잖아요. 결과는 국민의힘이 아니라 공산당 세력들, 더불어민주당이 국회를 장악했습니다. 장악한 그 결, 그 이유 사 일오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부지수로 다 튀어나왔습니다. 사 일오 전에 우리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단체들이 자유한국당에 가가지고 부정선거 막아야 된다, 사전선거 막아야 된다, 전자개표 있으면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자료를 제출해도 이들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왜 부정선거를 막았으면, 제도화시켰으면, 법을 고쳤으면, 법을 안 고치면 국민들과 싸워서 고칠 수 있, 있습니다. 근데 고쳤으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백 석 이상은 우파 정당이 장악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부정선거 증거가 나와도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은 가만히 있습니다. 아주 소리 죽이고 숨죽이고 가만히 있어요. 누가 나서느냐? 바로 국민의힘 자유한국당 세력들이 나서서 부정선거 없다! 그리고 이들과 함께하는 위장보수 세력들이 또 위장보수 유튜버들이 나서서 부정선거 없다! 이렇게 방어벽을 치고 두둔하고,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취지는 다른 거 아닙니다. 현재 의사가 진단했을 때 대한민국이 어떤 상황이고 어떻게 해야만 날 수 있느냐, 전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 모이신 분들은 제가 정말 존경하지 않을 수 없는 우리 태극기 동지 여러분들입니다. 지금 국민의힘 자유한국당을 당시에 사일오 총선 때 황교안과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던 성명서를 발표했던 그러한 세력들, 우리 국민들 앞에서 우리 국민들이 제대로 판단을 못하게끔 국민들을 혼란시키는 그러한 세력들 다 어디 갔습니까? 전부 다 지금 강남역에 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정의로운 우리 국민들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앞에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강요된 선택 오칠 아니 오구 육일삼 그다음에 사일오 사칠, 우리는 그동안 강요된 선택을 통해서 할 수 없이 찍었습니다. 삼 구 대선도 마찬가지로 강요된 선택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삼 구 대선은 중국 공산당과 북한 조선노동당에 의해서 문재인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 기반을 확고하게 구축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 의견에 동지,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그동안 국민의힘과 문재인과 대한민국의, 대한민국 상황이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우리가 다시 복귀하고 되돌아보면 판단할 수 있습니다. 통계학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미래를 예측하면, 예측하려면 과거를 알고 현재를 알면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라 하더라도 바로 그게 통계입니다. 거의 맞습니다. 국가 간첩이, 간첩이 대통령하고 있고, 그리고 국가 반란 범죄자가 후보가 되고 조폭이 후보가 되는 이 나라의 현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티비에, 티비를 보면은 지금 계속 주사 접종 얘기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뭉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저는 제가 그동안 대한문으로 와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괜히 편가는 것 같아서 사실 그런 말씀 안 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대한문으로 다 모여주십시오. 다 모이셔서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그 한 목소리가 탄핵무효 법치회복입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복귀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가 돼서 이 광장에 많은 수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였을 때 결국 대한민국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그 힘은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단합되고 뭉쳤을 때 바로 그 어마어마한 파워가 나오는 겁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꼭 한 분, 한 분 이상 꼭 같이 나오십시오. 친구분, 친지분, 형제분 또는 지인분 나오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사일오 부정선거 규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선거가, 선거에서 투명성과 공정성, 즉 무결성을 담보할 수 있도록 투쟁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부정선거 투쟁하는 세력들 재검표를 해야 되는데 재검표를, 재검표 투쟁을 하지 않고 재개표, 재개표 정치쇼만 하고 있습니다. 법치가 무너졌는데, 법치가 다 붕괴됐는데 법적으로 고발하고 소송한다고 이게 이루어지겠습니까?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 자유를 스스로 쟁취하지 못한 게, 못한 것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싸워야 됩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모두 각자 태극기 집회를 한다 하더라도, 각자 집회를 한다 하더라도 이제 대한문으로 모여야 됩니다. 그리고 모여서 우리의 목소리를 알려야 되고 내년 삼월 구일 전후를 통해서 중요한 사변이 발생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자유를 위해서, 우리의 자식들을 위해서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결례되는 말씀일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건강이 허락하는 시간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자식들과 후손들이 이 땅에서 영원히 복되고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우리는 목숨을 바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노래 한번 우리 분과.